오늘은 파라 특전에 대해 말해보려고 해. 우선 보조 특전에는 드리프트 추진기라는 특전을 획득하면 궁극기를 사용하면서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인데 루시우의 이속이나 주노의 하이퍼링, 키리코의 궁극기 등 이속 효과를 모두 받을 수 있어. 그리고 궁극기를 사용할 때는 모든 스킬이 금지되는데 대신 무중력 상태처럼 사용되기 때문에 마우가 궁 안에서 사용할 경우 궁 안에서 움직일 수 있고 궁 바깥쪽에서 들어올 경우에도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위치를 유지할 수 있어. 대신 마우가의 궁극기 높이보다 더 위로 떠오르는 건 불가능해. 그리고 만약 마우가가 궁극기로 낙사를 노렸더라도 끌려는 가지만 다시 올라올 수 있어. 대신 시그마 궁에 당했을 경우 느린 속도로 이동되긴 하지만 데미지는 그대로 들어오고 솜브라의 해킹에 당하면 그대로 궁극기가 취소되고 해저드의 궁극기에 맞을 경우에는 그대로 바닥에 떨어져 버려. 캐서디의 섬광에 맞았을 경우에도 잠시 동안 속도가 느려지지만 이동은 가능한데 대신 적 에코가 복제했을 경우에는 특전 능력은 사용이 불가능해. 두 번째 보조 특전인 나선 보호막의 경우 생명력의 칠십오만큼을 보호막으로 전환하는 능력인데 보호막 체력이기 때문에 체력이 깎였더라도 일정 시간 동안 데미지를 입지 않으면 체력이 복구되기 때문에 기본 무기를 이용해 슈퍼점프를 자주 사용하는 유저에게는 쓸만한 특전이야. 주요 특전은 첫 번째로 충격 뇌파라는 기술이 있는데 충격탄의 밀쳐내기가 끌어당기기로 바뀌면서 만약 적이 흩어져 있을 경우 자리야 자탄처럼 끌어당기면서 쓸 수 있는 기술이야. 능력을 획득한 이후에는 앞으로 이동하려면 자신보다 약간 앞쪽에 사용해야 하고 땅에 있을 때 완전히 바닥을 보고 사용할 경우 위로 떠오를 수 있는데 어느 정도 바닥과 떨어져 있을 때 사용하면 다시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아. 두 번째 특전인 연료 저장이라는 능력은 급속 추진 스킬을 사용할 경우 연료의 오십 퍼센트를 제공하기 때문에 점프 추진기와 급속 추진을 동시에 사용할 경우 최대 추가 연료량이 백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더 오래 살 수 있어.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이번 파라 특전이 꽤 좋은 능력이라고 생각해. 단점을 보완하면서 재미까지 준 이번 패치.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이 특전은 무슨 의도일까?